연애의 결론은 세 가지. 결혼하거나 계속 연애하거나 헤어지거나, 셋 중에 하나가 다 결론이란 말이에요. 연애를 하다가 이별했다고 해서 이 연애가 실패한 거 상대방이 나를 배신했다라고 생각을 할 필요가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양브로의
정신세계.
네, 안녕하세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양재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신과 의사 양재웅입니다.
오늘은 양브로의 연애상담소 벌써 세 번째 시간인데요. 연애 고민이 있으신 양떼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사연 모집 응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그 중에서 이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별에 대해서 어떻게 극복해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정신건강의학과 유은정 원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예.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유은정입니다. 저는 정신과 병원 운영하면서 심리치료센터 같이 하고 있고요. 오늘 소개하는 책 혼자 잘해주고 상처받지 마라의 저자입니다.
네. 원장님, 저희 앞으로 그 사연이 여러 개가 왔었는데 원장님이 특별히 골라주신 사연이 있다면서요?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별할 때마다 항상 잠수 이별을 당하는 제가 문제인 걸까요? 모든 연애의 끝은 항상 잠수 이별입니다. 이번 연애도 그렇게 끝났어요. 전 남자친구는 사업하는 사람이라 정신없이 바쁜 와중에 저를 만나 연애를 시작했어요. 저는 일을 쉬고 있는 상태라 전 남자친구에게 오롯이 집중을 하기 쉬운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항상 남자친구에게 집중했고 그 사람이 지치지 않도록 식사든 영양제든 정말 열심히 잘 챙겨줬어요. 그러던 어느 날 잠수 이별을 당했어요. 사람이 제가 잘해줘서 질린 건지 아님 정말 바쁜 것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항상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후회는 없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 연애도 또 그 다음 연애도 비슷한 패턴으로 잠수 이별을 당했어요. 이쯤 되니 저에게 문제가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항상 제가 상대에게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주는 것뿐이거든요. 이게 잘못된 건가요? 왜 자꾸 이렇게 연애가 끝날까요? 저는 여기서 어떤 거에 꽂혔냐면 계속 반복된다라는 거에 꽂혔어요.
네.
정신과 의사들이 가장 중심적으로 보는 반복된 무의식의 어떤 패턴이 나타나는 것이 아닐까.
그렇죠?
제 책에도 이 커버에 그런 말이 써 있어요.
읽어주세요.
관계는 기브앤테이크가 아니다. 관계에도 패턴이 있어서 항상 한 번 얻는 사람은 계속 얻고 빼앗기는 사람은 계속 빼앗긴다. 그러니까 이분도 사실 아무리 사업가고 하지만 1도 안 주신 것 같아요. 여자는 100을 베풀었는데 본인이 바쁜 것도 맞지만 연애를 했다면 적어도 100을 받으면 7, 80은 돌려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글쎄요, 제 생각은 조금 다른데 이게 이제 말씀하신 부분도 맞을 수는 있는데 내가 좋아서 100을 했잖아요. 그런다고 해서 내가 100을 했으니 너는 최소 50은 해달라라고 요구를 하는 건 맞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롯이 집중을 할 대상은 상대가 아니라 나였어야 되는 거고요. 상대와 함께 어떤 정도를 공유하는 교집합을 이루는 게 맞았지, 상대에게 모든 걸 다 바쳐서 마치 그 사람에게 종속된 것처럼 살았기 때문에 나는 나대로 실망하고 힘들고 상대는 상대대로 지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잠수는 좀 너무 심하다. 아무리 자기가 바쁘고 내가 해명할 에너지가 없었다 하더라도 그 동안에 자기가 받은 게 있는데 해명하고 이해받고 할 정도의 에너지조차도 못 쏟는 것인가. 너무 무책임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여성분에게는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본인이 뭐 부족하고 여성으로 매력이 없어서 이런 일을 매번 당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이 어쩔 수 없이 그런 쪽으로 몰고 가는 경우도 있다. 왜냐하면 모든 연애는 타이밍이잖아요. 나는 연애를 할 준비가 되어 있는데 상대방은 자기는 연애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거나 연애할 여력이 없는 경우 다음번 연애에도 정말 트라우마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아까 제가 얘기한 거 약간 오해 소지가 있을 것 같아서 그런 면도 있다라는 거지 잠수 이별에 초점을 맞춰서 그걸 옹호하는 말은 절대 아니었거든요. 지금 유 원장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사연 보내주신 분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한 유일한 실수라는 거는 그런 대상만을 찾아서 반복적으로 만났기 때문에 계속 잠수 이별을 반복적으로 당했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반복 강박이라는 얘기인데 내가 선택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결과를 낳은 거고 이상한 사람을 만났던 것뿐이지 내가 못났고 내가 뭔가 잘못했기 때문에 그러지는 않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비슷한 패턴으로 계속 잠수 이별을 당하고 있잖아요. 제 사연자분이. 이 사연자분의 팩터인 것 같아요.
저는 이 여성분을 제가 잘 알지는 못하지만 착한 여자 컴플렉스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내가 뭔가를 많이 베풀어주고 막 영양제까지 갖다 주고 했을 때 너무 고마워, 나 이거 먹고 힘나 이러면 여자분 너무 좋고 내가 이 남자를 위해서 존재하는 듯한, 그랬을 때 저는 자존감이 좀 낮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혼자 있을 때는 내가 자존감이 높은지 낮은지 잘 몰라요. 혼자서 있을 때는 난 자존감 높은 사람인 줄 알아도 연애를 하다 보면 내 모습이 거울처럼 상대방에게 비치잖아요.
그렇죠.
나의 자존감이 정말 민낯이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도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정신과 의사분들은 다 이해하는 반복 강박처럼 또 다른 짝을 찾아 떠나기보다는 조금 시간을 가지고 나의 이런 반복된 패턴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전문가를 좀 찾아서 상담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정신과에도 실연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많죠.
많아요. 네.
네, 많아졌어요.
속으로는 이런 생각이 들 때, 아니 이런 문제 갖고도 병원을 오는구나. 뭐 약 처방이나 정신 이상해서라기보다 너무 자기가 견디기 힘드니까 그 순간을 이제 버티기 위해서 이제 오시는데, 저는 그 시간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죠.
이 책에도 나오잖아요.
네.
이별 후에 가장 첫 번째 할 그 과제는 소개팅이 아니라 이별 수용이다. 그 과정을 잘 밟으셔서 다음번 연애에는 내가 좀 더 주도적이고 또 자존심 높은 연애를 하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별 이후에 그런 얘기들 많이 한단 말이에요. 사람은 사람으로 잊는다라는 얘기를. 근데 제가 절대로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게 그거거든요. 이별 이후에 다른 사람을 찾아서 나의 허한 감정을 채우려고 하지 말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나와 스스로와 잘 노는 그런 연습의 시간이 필요한 게 사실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 이별의 아픔 혹은 그 공허한 감정을 다른 사람과의 새로운 이별을 통해서 자꾸 메꾸려고 하는데, 그럴 경우에는 사실 같은 문제가 끊임없이 반복이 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연인과 헤어진 후에 어느 정도의 공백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글쎄, 뭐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근데 보통 우리가 이별도 수용하는 단계가 있잖아요. 애도 반응처럼 처음에는 부정하죠. 그럴 리가 없어. 얘는 아직도 나를 좋아할 거야. 그 다음에 분노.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지? 그 다음에 아, 역시 나는 너무 우울해. 그 다음에 이제 수용을 하게 되는 그런 일련의 단계인데, 보통의 애도 반응은 우리가 6개월 정도로 교과서에서 말해주고 있지만 이제 사람에 따라 달라지겠죠. 그래도 뭐 통계들을 보면 빨리 잊고 빨리 새 출발을 하시는 것 같긴 해요.
요즘에 워낙 만나는 게 너무 편해지고 쉬워졌으니까. 그러니까 SNS라든지 이런 것들로 dating 앱도 정말 젊은 사람들은 많이 이용하고 있고,
사실 이 공백이라는 거는 두 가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 연애 기간, 한 3개월, 6개월 만난 사람과 그리고 이별을 한 사람과 3년, 6년을 만나다 이별한 사람의 공백 기간 당연히 차이가 있을 것 같고요. 이별을 준비하고 통보한 사람과 이별을 당한 사람의 차이는 꽤나 클 것 같고요. 이별을 통보한 사람은 이미 몇 달 전부터 마음의 준비가 돼 있다가 그 준비를 다 끝내고 자기 안에서 애도 반응을 다 끝마친 후에 보통 이별 통보를 하게 되는데, 이별 통보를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전혀 마음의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애도 반응이 시작되기 때문에 이런 입장 차이도 분명히 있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은 연애에서 예의를 지키기 위해서는 좀 전조 증상이나 좀 암시를 해주는 것이 맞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그건 사실 의식적으로 아니라 의도적으로 아니고 나도 모르게 드러났는데, 그런 부분들 때문에 갈등이나 어떤 문제가 계속 반복적으로 생겼기 때문에 그게 오히려 이별의 어떤 트리거가 되는 경우들을 꽤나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꼭꼭 감추고 혼자 준비하다가 이별을 하는 게 아닌가. 근데 사실 이게 예의에 대한 얘기가 나왔을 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연애라는 거는 둘 다 좋아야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 얘가 나를 엄청 좋아했어, 쫓아다녔어, 그거 상관없이 나도 오케이를 했기 때문에 둘이 연애를 시작했는데, 시작선은 둘이 좋아해서 시작을 하지만 둘 중에 한 명이라도 마음이 식거나 변하게 되면 헤어지는 그런 이 전제 조건이 돼 있는 게 연애이기 때문에 어떻게 나한테 헤어지자고 얘기를 할 수 있어라는 이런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분노를 하고 우울을 하고 이러는 것 같거든요. 이게 이제 연애의 결론은 결혼이다, 이런 고정관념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크거든요. 연애의 결론은 세 가지: 결혼하거나 계속 연애하거나 헤어지거나, 셋 중에 하나가 다 결론이란 말이에요. 연애를 하다가 이별했다고 해서 이 연애가 실패한 거 상대방이 나를 배신했다라고 생각을 할 필요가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좋은 연애는 이별이 없는 연애가 아니라 정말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연애가 아닐까 싶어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리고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충분한 애도 기간을 겪어야 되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숙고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혼자가 되는 게 너무 두렵고 무섭다 보니까 타인으로 빨리빨리 그걸 대체하는, 이별이 조짐이 느껴질 때 이미 타인을 옆에 준비시켜 놓고 있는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단 말이에요. 그런 식의 연애는 결국에는 또 같은 연애만 반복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사연을 보내주신 분처럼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는 걸 인지하시는 순간부터는 내 자신을 들여다볼 수 있는 충분한 숙고의 시간을 갖고 그 다음 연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담센터나 뭐 정신과에 가는 거 두려워하지 마시고 혼자 잘해주고 상처받지 마라. 이별을 겪으신 분들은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고 혼자서 소화를 해보시되 그게 잘 안 되실 경우에는 선생님을 직접 찾아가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유은정 원장님 모시고 혼자 잘해주고 상처받지 마라 라는 책 내용 같이 다루면서 이별에 대한 고민이 담긴 사연을 다뤄봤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책 증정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사연을 보내주신 사연자분께 응원의 메시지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유은정 원장님의 심리처방서 혼자 잘해주고 상처받지 마라를 총 10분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은정 원장님 오늘 귀한 걸음 해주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소감 짧게 한마디.
네. 사실 제가 이 책을 썼을 때 마음은 진짜 아파하는 분들이 많은데 상담 시간이라는 게 제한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독자분들의 반응이 너무 위로됐어요. 또 상처받은 저의 마음을 어떻게 잘 알아주셨어요 라는 얘기 들었을 때 정말 너무 기뻤거든요. 저 역시 그냥 진료실 세팅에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좀 더 정신과 의사가 이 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해줘야 되나. 그래서 이렇게 양브로의 정신세계 또 이렇게 정신과 의사들이 대중 활동을 하는 것이 좀 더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해주신 내용이 다 책에 담겨 있다고 하니까요. 꼭 한번 20만 부 스페셜 에디션 구매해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사연에 채택된 분 마인드카페 센터 강남점 또는 용산점 커플 동반 오프라인 상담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커플 동반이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꾹.